또 이제 우리 주제로 이렇게 한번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번에 좀 같이 다룰 주제가 바로 이제 자기 용서입니다. 우리가 용서를 다룰 때 그전까지만 하더라도 주로 어, 뭘 다루냐 하면 타인 용서에 초점을 맞춰서 이렇게 많이 다뤘는데, 타인 용서는 어, 어쩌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많이 들었고 이제 이렇게 한데, 자기 용서에 대해서는 사실 거의 다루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한국적인 문화에서는 자기 용서에 대해서 이렇게 좀 다루는 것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이렇게 이제 많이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은 실제로 이제 상담을 하거나 또 제가 이제 사제다 보니까 성사를 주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자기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나 또는 이제 타인의 어떤 잘못에 대해서는 이렇게 쉽게 생각을 이렇게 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고 이러는데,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그조차도 자기가 자기를 잘 용서하지 못하고 끝까지 거기 그 속에서 이렇게 헤매는 분들을 이렇게 종종 보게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 성사를 받는데 하는 얘기도 이렇게 또 가끔씩 이렇게 드물지 않게 듣게 되고요. 그런 것은 어쩌면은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을 용서하는 것에 대해서도 조금은 우리가 익히고 또 그 힘도 좀 키울 필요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보통은 요즘은 이제 조금 예전과는 달리 자기를 사랑하는 거, 자기를 아끼는 거, 자기 자신을 위해서 시간이나 뭔가 이렇게 선물을 주고 시간을 내고 자신을 위한 어떤 삶을 이렇게 살아보는 것에 대한 얘기를 워낙 많이 듣다 보니까 자기 사랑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또 자기를 돌보는 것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지만은 그것이 마음 깊이까지 아직 뿌리 내리지는 못했다는 생각이 이렇게 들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속으로 들어가 보면은 아직 자기에 대해서 받아들이거나 자기를 진정으로 마음 깊이에서부터 사랑하거나 그러지를 잘 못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나서 어떤 어려움 상담을 할 때 가끔씩 제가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뭐냐, 자기 자신을 얼마나 믿으세요? 십 점 만점에 몇 점점 줄 수 있겠어요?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고, 자신을 평가할 때 자기를 보면은 자기에게 점수를 매겨본다면은 몇 점을 주겠어요? 이런 질문들을 던져봅니다. 그러면은요, 이렇게 내면적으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 하면은 자기 자신에게 점수를 잘 못 줘요. 네, 줘도 아주 낮게 주게 된다. 그거는 어떤 의미냐 하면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람직한 존재로 괜찮은 사람으로 그렇게 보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다르게 표현한다면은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이나 애정이나 너그러움이나 관용보다 자기 자신에 대한 비난을 참 많이 하고 살아간다는 거죠. 우리가 실제로 보면은요, 자기 용서라고 말하지만은 밑으로 깊이, 밑바닥에 깊이 들어가 보면은요, 용서하지 못하는 자기를 비난하는 경우도 많고, 또 어떤 감정에 대해 저 사람에 대해서 또 이런 일에 대해서 왜 내가 이런 감정을 느낄까? 쉽게 보면은 이런 것도 있죠. 우리가 자주 만나는 것 중에 하나 이게 뭐냐면은 어떤 일 때문에 울컥해가지고 막 눈물이 나요. 사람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은 그런 눈물 흘리는 자기를 우리는 어떻게 평가해요? 부끄럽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안 울려고 애를 써요. 눈물을 막 훔쳐요. 저도 스스로 보면 그럴 때가 있다는 걸 발견하거든요. 그냥 눈물이 나면은 그냥 고개를 이렇게 하늘로 들어서 저 하늘을 쳐다보거나, 예, 못 흘러내리게 하는 거죠. 예. 괜히 뭐 눈에 뭐가 들어간 것처럼 막 그렇게 비비거나, 예. 그게 뭐냐 하면은 은연중에 눈물을 흘리는 것은 뭔가 바람직하지 않고 부끄럽거나 감추어야 되는 거, 흘리면 안 되는 걸로 생각하고 눈물이 나게 될 때 그런 자기 자신을 뭐라 그럴까요? 어떻게 평가하고 판단할까요? 예, 긍정적으로 좋게 판단하기보다 왜 이런 일에까지 내가 눈물을 흘릴까? 왜 사람들 앞에서 눈물을 보일까? 그것이 뭐냐 하면은 다르게 표현하면은 자기를 비판하고 비난하는 거예요. 이런 자기 비난이나 비판이 우리 삶 안에서 종종 일어납니다. 어쩌면 아주 사소한 것에서 자기 자신에게 비판이나 비난을 하기도 해요. 큰 소리로 말하는 건 아니지만은 생각으로 자기를 비난하는 거예요. 때로는 혼자 말처럼 중얼거리기도 해요. 에휴, 내가, 내가 등신이지, 내가 못났지, 아이고. 이렇게 혼잣말로 중얼거리거나 아니면 생각만으로도 자기를 비난하는 거예요. 이 자기 비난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 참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들은 용서를 더 잘하는지 자기 비난을 더 잘하는지, 예, 한 걸음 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실제로 우리 삶에서 보면은요, 자기 비난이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은요, 자기 비난을 뭐라고 평가할 수 있냐면은 자기 자신을 부정적으로 판단하고 평가하는 거예요. 아까 용서에 대한 개념을 설명을 했죠. 그죠? 용서에 대한 개념을 설명했을 때 우리는 용서를 뭐라고 이해하고 있느냐 하는 의미였습니다. 근데 자기 자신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고 어떻게 평가하고 있느냐도 사람들 안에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자기 개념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예, 자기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바라보는지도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말 중에 자존감이라는 말이 있죠. 자존감은 자기를 어떻게 바라본다? 자기를 존중하고 괜찮은 사람으로 바라보는 것을 자존감이라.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 그러면 그 사람 어떻게 바라봐요? 괜찮은 사람, 예, 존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는 존경할 만한 사람이라고 바라보는 거죠. 우리의 관점입니다. 근데 자기를 바라볼 때 내가 나를 존경할 만하고 내가 나를 괜찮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바라보느냐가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보다 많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을 이렇게 비난하는 것, 괜찮지 않고 뭔가 부족하고, 어떤 기준에서 그렇게 자기를 평가할까요? 사람마다 기준이 있어요. 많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도 하죠. 그리고 실제 지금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동, 예를 든다면 동창회 갔어요. 그때 나보다 공부 못했던 사람이 지금 사회적으로 더 잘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떤 느낌이 들어요? 자기가 왠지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처럼 여겨져요. 그런 생각 자체가 벌써 자기를 비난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그런 메시지인 거예요. 근데 이런 자기 비난들이 결국 어디로 연결이 되느냐 하면은 우울감으로 연결이 돼요. 그런 걸 보면은 참 의기소침해져요. 기운이 떨어져요. 자기가 한심하게 여겨지고 나는 뭐 했나 그런 생각을 갖게 되죠. 그래서 이 우울이 생기고 이 우울이 우리 안에서 어, 이어지다 보면 이제 우울증으로까지 가겠죠. 그죠? 그런데 자기 비난은 이런 우울증으로 가게 되는 출발점이기도 하고 동시에 뭐냐 하면은요, 타인 비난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어떤 연구에 보면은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기 자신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판단하는 사람이 연인관계나 부부관계나 가까운 어떤 관계에서 보면은 결국은 그 사람에게로 비난이 확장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에서 수용적인 언어를, 받아들이는 언어를 사용하기보다 예, 배타적인 언어, 거부적인 언어, 예, 그런 언어를 쓸 확률도 상당히 이제 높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뭔가 부정적인 주변의 어떤 그런 말이라든지 상황이라든지 태도라든지 훨씬 거기에 더 예민한 영향을 더 많이 받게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나를 지지해주거나 인정하는 사람은 적다고 인식을 해요. 실제로 똑같다 하더라도 인식 자체가 그게 부족하다고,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적게 지지받고 인정받는다고 그렇게 인식한다 그래요. 이런 것이 어디에서 이제 생길까? 학자들의 연구를 보면은요, 보통 성장 환경에서 이제 그런 게 많이 생깁니다. 어릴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자기를 비난하고 이렇게, 이런 게 아니라 비난을 받으면서 이제 이게 생기는데, 보통은 비난을 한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 누구죠? 주로 양육자들이나 어릴 때 이제 학교나, 그게 뭐 유치원이든 어린이집이든 이런 학교나 주변의 어떤 교육자들이죠, 그죠? 엄격한 부모나 교육자들, 그 다음에 통제와 거부, 이런 교육자나 그 양, 이 양육자들로부터 통제당하거나 거부당하는 경험, 그 다음에 학대, 그다음에 애정을 주지만은 이 애정도 일관성 없는 어떤 애정표, 일관성이 없다는 것은요, 아이의 행동이나 태도에 따라서 애정을 주고 안 주고가 아니라 부모의 기분에 따라서, 부모의 컨디션에 따라서 애정이 가고 안 가고 이렇게 하게 될 때 우리는 아이 입장에서는 불확실하고 불안전해져요. 이게 이제 불안으로 여기 어, 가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런 경험 속에서 학습이 되는 거예요. 학습이 되고 이걸 이제 내사라 그러는데, 다른 사람이 나를 바라보는, 그러니까 나를 비난하는 사람이 나를 바라보는 그 관점이 어떨 것 같아요? 긍정적이면 비난을 안 하겠죠. 그죠? 부정적이라는 것을 그냥 자기가 꿀꺽 삼켜서 내사라고 이제 심리학에서 얘기했는데, 그게 내사가 되어가지고 그 다음에 부모 대신, 양육자 대신 또는 교육자 대신 자기가 자기를 비난하게 그렇게 이제 학습이 되어간다. 이 말을 들으면은 어떤 마음이 드세요? 부모님들이 갑자기 가슴이 쿵 떨어지죠. 그죠? 근데 이것은 부모님의 탓이라고만 하기는, 물론 그러지 않은 부모님도 있기 때문에 부모님의 탓이라고만 하기에는 좀 한계가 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학자들이 보니까 왜 이런 일들이 생기느냐 이렇게 보니까요, 여러 가지 경향성들이 우리 문화 안에, 우리 삶의 터전 안에 이미 들어와 있더라는 거예요. 왜 부모님들이 그냥 자녀들 비난하고 싶어서 문제 삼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떤 문화 안에서 이런 어떤 것이 형성이 되어 온다는 거죠. 그 위에 부모로부터, 그 위에 부모로부터. 이것을, 이런 경향성이 도대체 어디에서 비롯될까 하는 것을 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첫 번째 이제 사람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다른 어떤 관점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는 진화론적인 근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이 진화론적인 근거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요, 인간이 처음에 이렇게 살아올 때 보면은요, 상호 의존적으로 살아오는 것이 생존을 위해서는 필수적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예, 지금 여기에 보면은 미어캣이 어때요? 딱 일어나서 가지고 그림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아주 주변을 경계하고 있죠. 예, 초기에는 동물도 그랬지만 인간도 주변 다른 어떤 종족이나 부족과의 관계에서 사-, 생존을 위해서는 경쟁 관계였습니다. 좀 더 풍부한 물, 좀 더 비옥한 땅, 좀 더 동물이나 이런 가축을 사육하기 좋은 어떤 풀이 많은 땅, 예. 그런 것을 먼저 점령하기 위해서는 주변과 경쟁을 해야 되고, 또는 가지고 있, 어, 이미 확보되어 있는 그 부족을 싸워서 뺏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는 경계를 서야 되고, 이런 것들이 아주 상호 서로 혼자 힘으로는 불가능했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나의 잘못이, 나의 실수가, 나의 자그마한 소홀함이 다른 사람에게, 부족에게, 가족에게 피해를 끼친다는 경험들을 참 많이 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개인의 잘못이 결국은 큰 가족이나 다른 어떤 사람까지 피해를 끼친다는 것 때문에 실수나 실패나 이런 것에 대해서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그것이 비난의 어떤 대상이 되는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 환경이 지속되어 왔다는 겁니다. 그것을 진화론적으로 이렇게 설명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생존을 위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문화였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이런 설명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요, 또 인간 사회에서 자연스럽게 에, 생기는 어떤 종교적이고 문화적인 어떤 전통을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교적으로나 문화적으로도 보면은요, 어, 우리나라에서도 자기 수양을 하기 위해서는요, 스스로에 대해서는 엄격하라는 얘기였습니다. 지기추상이요, 접인춘풍이라는 말이 있죠. 그죠? 사자성어가 있는데, 지기추상, 자기를 다스림에 있고, 다스림에 있어서, 자기를 가꿈에 있어서는 추상, 가을의 서릿발처럼 하고, 엄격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접인춘풍 또는 대인춘풍이래. 다른 사람을 대하거나 다른 사람을 만날 때는 봄바람처럼 부드럽게 하라. 자기에는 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부모님들도 보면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아주 엄격하게, 선비라는 게 그렇죠. 그죠? 늘 정장을 딱 갖춰 입고 그런 게 귀찮고 힘들, 힘들다 하더라도 어때요? 자기에 대해서는 딱 이렇게 갖추어서 엄하게 딱 일어나서, 예, 새벽에 일찍 일어나고 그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종교 전통이나 문화 전통 안에서 보면은요, 자기 자신을 잘 조절하고 컨트롤과 가꾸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의 어떤 희생, 노력, 예, 스스로에 대해서 엄격함, 이런 것이 자연스럽게 우리 문화 전통 안에 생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동양에서 보면 겸손의 문화도 있잖아요. 겸손은 어떤 거예요? 자기를 자랑하고 또 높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죠? 자기를 비하하고 낮추는 거예요. 이런 문화가 은연중에 우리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이 결국은 자기를 비난하고 자기를 비하하는 것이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우리 몸 안에 들어오고 우리 몸에 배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때로는 겸손으로 치장되어서 자녀들에게 교육을 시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면은요, 예, 기술과 능력 중심의 교육관입니다. 어떤 기능적이죠. 이 자본주의가 자본을 많이 생산할수록 자본주의가 발전을 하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뭔가 생산 위주로 갑니다. 그 생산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술이나 어떤 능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학교에서 공부를 시키도 어떤 기술이나 어떤 능력을 갖도록 그렇게 합니다. 사람을 어떻게 보느냐 하면은 하나의 도구처럼, 쓰임새가 많은 도구처럼 바라보는 그런 어떤 교육관이 자리 잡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경쟁을 시킵니다. 사람이 중심이 아니라, 존재가 중심이 아니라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느냐, 한마디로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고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관점으로 사람을 바라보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문화는 사람 자체가 소중한 것이 아니라 사람 자체가 정말 중요하고 존중받아야 할 그 존재가 아니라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능이나 능력이 존중받고 그것이 소중하게 평가되는 사회가 바로 자본주의 사회. 그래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결혼을 할 때도 상대방을 보는 결혼 대상을 바라보는 눈이 뭐죠? 그런 기능이나 능력이 없으면은 경쟁에서 뒤떨어지는 거예요. 경쟁에서 뒤떨어지면은 누가 옆에서 욕을 안 해도, 비난을 안 해도 누가 비난을 해요? 자기가 자기를 비난해요. 패배자, loser, 그러죠, 그죠? 그러면 결국은 뭐죠? 스스로를 바라보는 관점이 열등한 존재로, 못난 존재로 바라보게 돼요. 그것이 이제 자기를 비난하게 되고 자기를 비판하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이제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보면은요, 우리 지금 사회 자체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그 흐름이기도 한데요. 목표 중심이에요. 직장 생활을 할 때 보면은요, 그 직장에서 이루어내야 될 어떤 목표가 있어요. 그러면 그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하나의 도구여야 돼요. 목표를 이뤄내는데 도구 역할을 못하면은 직장 그만두라는 말을 쉽게 듣게 돼요. 일 그따위로 하려 그러면은 나오지 마. 머리는 왜 달고 다니는 거야? 이런 게 결국은 뭐죠? 그 사람이 소중한 것이 아니라 목표가 더 중요한 겁니다. 목표를 향해서 인간은 달려야 되는 하나의 부속품인 거죠. 기능 중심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에서 행복지수가 참 많이 떨어지거든요. 다른 것에 비해서 뭐냐면은 다른 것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의 경제력이나 기술력이나 이런 데 비해서 행복지수는요, 거의 육십 위권입니다. 어제 그저께 신문에 보니까요, 그 특허를 이렇게 등록이 된 것이 우리나라가 미국을 앞섰어요. 일 위로 올라섰더라고요. 보니까. 전체 특허의 이십삼 퍼센트인가 그 정도 되고요. 미국이 한 이십일 퍼센트가 그렇고요. 세계에서 일 위였어요. 그런 능력 면에서나 기술 면에서는요, 세계 일 위를 다투고 경제력에서도 십 위권에 있어요. 근데 행복지수는 육십 위권에 있어요. 육십 위권. 그게 바로 제가 보기에는요, 기능 중심, 목표 중심의 사회와 문화 때문에 그렇다고 봅니다. 기능 중심, 중심이고 목표 중심이다 보면은요, 사람이 직장이나 기업의 목표에 모든 것을 쏟아부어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집에 돌아오면은 어떨 것 같아요? 한마디로 파김치가 돼서 들어와요. 가족들을 위해서 따뜻한 배려나 가족들을 위해서 뭔가 따뜻한 말 한마디나 집안을 위해서 뭔가를 이렇게 에너지를 마-, 쏟을 만한 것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고갈시켜서 돌아와요. 그러면은 가정이 어떨 것 같아요? 행복한 가정이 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도 어떻게 해요? 자기 비난으로 돌아갑니다. 우리 사회가 지금 보니까요, 가정을 행복하게 가꾸는데 뒷바라지 해줄 수 있는, 뒷받침이 해줄 수 있는 그런 힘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정을 해체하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결혼을 오히려 안 하려고 하는 그런 쪽으로 자꾸 이제 몰고 가고 있어요. 지금 제가 자기 비난이 아니라 사회와 문화 비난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그죠? 예. 자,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렇게 비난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어떤 그것을 우리 안에서 이렇게 가꾸고 있어요. 찾아가고 있다는 거죠. 나도 모르게 하게 되는 거죠. 예.